짜증을 잘 내는 미용사, 왜 그럴까? 무엇이 힘들어서 그렇게 즐거워야 되는 일을 짜증내면서 하게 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그 이유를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자, 오늘은 어, 최근에 한 원장님이 이런 어, 문자가 왔어요. 교수님, 왜 우리 미용실에 오는 직원들은 그렇게 짜증을 잘 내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네, 원장님이 짜증이 많아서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준비하는 계기가 된 그런 대화입니다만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은 짜증을 잘 내는 미용사입니까? 아니면 짜증을 잘 내는 미용사와 함께 일합니까? 그래서 오늘 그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짜증을 잘 내는 미용사는 왜 그러냐면 일단은 너무 체력이 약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교육 중에도 보면 손목 가늘고 팔도 가늘고, 물론 몸이 작으면서도 깡다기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타고난 체력 자체가 워낙 약한데 미용을 좋아해서 하다 보니까 체력이 못 따라가는 거죠. 즉 잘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체력이 못 따라서 다 자기도 모르게 짜증을 내는 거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자기 관리가 잘못된 사람입니다. 즉 어, 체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잠을 늦게 잔다든지 게임을 늦게 한다든지 어, 운동을 제대로 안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자기 체력 관리가 안 돼서 쉽게 짜증을 내는 거죠. 음, 이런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업무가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경우예요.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집 애들은 이렇게 짜증이 많은가 봐요 하는 경우에 미용실이 업무가 많고 그것을 안배가 제대로 안 된 경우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매장의 원장님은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 경우일 거라는 거죠. 오너 입장에서는 오, 우리 이제 조금 더 하면 어때? 우리 같이 하면 어때? 라고 생각하지만 일하는 입장에서는 오, 정해진 업무, 즉 내가 할당된 업무만 잘하고 싶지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지 않거든요. 원장님 입장에서는 어, 그래도 네가 성공하려면 잘해야지 하지만 일하는 입장 거기까지는 마인드가 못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대개는 우리 미용실 애들은 왜 이렇게 짜증이 많죠? 라고 한다라고 하면 대개 이 경우가 많아요. 업무의 공평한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은 일을 한다라는 불평 불만이 생겨서 일어나는 경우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기가 가진 꿈이 불확실하거나 불분명하거나 꿈이 작거나 없는 경우에요. 아니면 자기가 꿈은 꿨는데 꿈을 그렇게 쉽게 이룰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죠. 다시 얘기하면 어, 이 정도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정도 고생하고 이 정도 노력하고 이 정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못 따라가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교육 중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어, 우리가 운동을 하면 땀을 흘리듯이 내가 정해져 있는 자기 역량, 에너지 이상의 것을 노력하다 보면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짜증은 마음의 땀이다. 다시 말하면 원장님이나 주위에 있는 동료들이 아, 지금 제가 힘든가 보다 하고 그걸 받아주면 됩니다. 땀이, 운동에서 땀이 나면 닦아야 되는 거고 똑같듯이 누군가가 짜증을 내면 아, 정신적으로 힘든가 보다 하고 들어주면 됩니다. 너네 나한테 짜증내! 이러지 말고 어, 힘든가 보다, 어, 내가 좀 도와줄게, 조금 쉬었다 이래, 이렇게 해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짜증을 없애는 방법은 어떤 걸까? 첫 번째는 나는 크게 될 사람이라는 생각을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크게 될 사람이니까 더 많은 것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인식을 바꾸는 거죠. 즉 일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일을 보는 그런 생긴 일에 대한 나의 관점, 패러다임, 의식을 바꿈으로써 일을 즐겁게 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가 주인이 될 사람이고 이 미용실이 주인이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이 더 일찍 나오고 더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바꿔보세요. 그럼 여러분이 그 주인이기 때문에 당연하죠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에 대한 관점, 일에 대한 기대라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짜증나는 것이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매장에서 여러 사람이 일할 때 한 사람이 징징거리고 짜증나면 여러 사람의 에너지를 모두 갉아먹어요. 결국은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일의 효율도 안 나고 주변 동료가 싫어하고 고객도 떠나고 결국 모든 게 나한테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생각을 가져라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는 운동을 해서 체력을 길러라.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든지 자기 체력 관리를 정말 잘합니다. 대개는 몸이 힘든 것보다 몸에 힘이 없어서, 즉 음식이나 체력 관리가 안 돼서 힘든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 체력 관리를 좀 철저히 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지치지 않고 의욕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즉 동료나 주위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즐겁게 일하는 미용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미용사가 됐는데, 성인이 됐는데 징징거리고 짜고 일한다고 하면 나에 대한 이미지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짜증내지 않는 미용사, 짜증내는 미용사가 없는 미용실을 만드는데 오늘 강의가 여러분이 하나의 지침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키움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